자, 방생을 합니다. 번덕뜰 자연과 함께 숨쉬는 언덕. 자, 방생 시작하겠습니다. 우쉬쉬쉬. 오, 날씨 좋습니다. 아주 화창한 이제 가을이 지금 무르익고 있는데요. 산책로입니다. 쉴만한 물가 산책로 지금 들고 갑니다. 오, 이 녀석들. 자, 밤도 많이, 밤이 지금 거의 다 익어가고 있습니다. 아마 다음 달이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
위야 잉어구나. 나무 진짜
여기 지금 이 녀석들 나와 있네요. 여기 자라입니다. 자라. 자라 보입니까? 자라. 자라. 자라가 지금 더위를 피해서 나온 것 같은데요. 자, 여기다 쏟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두 마리는 지금 뜨네. 저 녀석들 벌써 죽은 것 같아요. 한 두세 마리는. 저기 지금 한 마리가 가고 있습니다. 예. 한 두 마리는 죽었어요. 네 마리 정도는 죽었네요.
그러니까 물에 담가놨는데 산소 공급을 안 시켜갖고 뜨거워가 죽었다.
그러니까 야, 잘 살겠네 오늘. 이거 지금 붕어하고 빠가 메기 뭐 그런 거예요?
예.
잉어도 있고. 예, 예. 자, 잘 살아라 얘들아. 여기는 쉴만한 물가였습니다. 저기 지금 네, 어르신이 이 고기를 지금 냇가에서 잡아 오셨어요. 그래서 지금 살려줬습니다. 아, 날씨 좋다. 잘 살겠죠? 네, 잘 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여기 참게도 있는데 물이 좀 많이 빠졌네. 비단잉어도 있고요. 잉어 큰 놈이 있는데 지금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아마 이쪽 어딘가 숨어 있을 것 같아요. 자, 날씨 좋다. 이런 날은 번덕뜰로 오셔야 되는데, 그죠? 여기는 번덕뜰 쉴만한 물가, 그리고 저쪽은 펜션이고요. 여기는 카페입니다. 또 이쪽은 산책로고요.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파랑새 숲이 또 저 뒤에 있고요. 지처봉 패러글라이딩 짚라인 활강장이 보입니다. 저 꼭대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